아, 이곳은 아, 러시아 함대 바랴크호 선원의 추모비입니다. 이것은 천구백사 년 러시아와 일본이 인천 앞바다에서 어, 싸울 때, 러일 전쟁 때 에, 러시아 장병들이 어, 일본의 항복을 하지 않고 배와 함께 산화한 것을 에, 기념한 것인데, 그 당시에 러시아 청년 장병들이 에, 항복을 하지 않은 것은 않고 조국을 어, 지키고 산화한 것은 러시아 역사상 굉장히 에, 위대한 사건으로 러시아 국민들이나 특히 어린 아이들 애국심을 고취하는 데 중요한 역사적 사건으로 돼 있었습니다. 그런데 우리가 이제 러시아 쪽하고는 어, 국고가 없었죠. 국교가 아, 안 돼 있었죠. 왜냐하면 북한 편을 들었었고, 또 그러다가 아, 이제 에, 우리가 아, 러시아랑 교류가 시작이 됐는데도 이것을 반대하는 입장이 많아서 러시아 측에서 요구하는 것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. 그 당시에 푸틴 대통령이 노무현 대통령에게도 어, 부탁을 했고, 근데 마침 제 임기 중에 천구백사 년에 백 주년이 되는 이천사 년에 이것을 건립하고 싶다는 러시아 측의 강력한 요청이 있어서 제가 시민단체와 반대하는 일부 세력을 설득을 시키면서 강행을 했던 것입니다. 그 이유는 어차피 러시아가 우리나라를 침범하려 했던 것은 아니고 어, 일본과 싸우는 일이었고, 또 어, 이것이 결국 오랜 세월이 지나서 어, 그 러시아에서 이렇게 원하는 그런 걸 해주면 우리 양국 간의 국익에도 도움이 되고, 또 경우에 따라서는 우리가 상품을 잘 만들면 러시아 국민들이 관광에도 크게 도움이 되겠다, 이런 판단으로 <coughs> 제가 강행을 했던 것입니다. 아, 그랬더니 아, 그 당시에 아, 푸틴 대통령으로부터 훈장이 왔고요. 아, 그 다음에 이, 이 인천 앞바다에 에, 러시아의 북태평양 함대가 와서 많은 외교관과 함께 인천 시민들에게 고맙다는 뜻을 표시했는데, 그 당시에 얘기 들어보니까 우리나라가 러시아에서 팔팔 올림픽 이후에 가장 많이 좋은 내용으로 보도가 되었다. 이래서 제가 큰 보람을 느낀 바가 있습니다. 지금 다른 상품이랑 같이 연계가 안 돼서 아쉬움이 있습니다만, 지금 <laughs> 러시아에서 우리나라를 거쳐서 그 남쪽으로 가는 관광객들이 많다는 것이죠. 어떻게든지 좋은 몇몇 가지 관광 상품을 아우러서 어, 우리 시민들의 일자리와 먹거리가 될 수 있도록 어, 상품화도 아울러 해야 되겠습니다. 아, 물론 추모가 먼저이긴 합니다만은 요즘은 이제 이런 역사적인 어떤 기념비가 아, 다 어떤 좋은 어, 어떤 그 컨텐츠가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한번 어, 방향으로 가자는 것입니다.